유일하게 제가 어, 감독들과 같이 자리를 했거든요. 우연치 않게 빈자리가 보여서 앉았는데 양상문 감독님 자리더라고요. <laughs>
아,
지금은 말할 수 있다 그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.
네.
이대수 선수가 골든글러브 받았었을 때 그때 좀 사건이 좀 있었거든요.
아, 아,
얘기해도 되나?
어, 얘기해도 돼요.
아, 지났으니까.
<laughs> 얘기해도 돼요.
네.
그 큐시트가 노출이 된 거예요, 오전에.
음. 음.
사실 안 가르쳐줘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보니까 수상자 이름들이 다 이제 명시가 돼 있는 거예요.
이대수. 아하, 예.
그거를 이대수 선수가 어떤 경로로 해서 입수가 됐더라고요.
음.
근데 그때는 뭐지? 안 가르쳐 주는 걸, 안 가르쳐 주는 걸로, <laughs> 안 가르쳐 주는 걸로 돼 있었는데 안 거죠. 그래서 이제 본 거예요. 저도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생방 때 이대수 선수의 표정이 어떤가.
그러니까 이대수가 그걸 못 봤으면 정말 펑펑 울었을 거야, 그러면.
조금 덜 울었는데.
그럼 더 울었지.
울긴 울었는데. 그 십구 단, 그러니까 구구단, 십구 단 그것도 창단을 허용하느냐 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을 때 이걸 허용하지 않, 허락, 이사회에서 결정하지 않으면 골든글러브를 보이콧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그 전날까지도 막 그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당일날까지도 굉장히 뭐 선수들이 오느냐 마느냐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날 오전에 이제 어, 받아들일 결정이 돼서 선수들이
극적으로 해.
음.
오는데 그때 정말 안 오면 안 되잖아요. 직접 전화를 받은 선수들이 있어요. 선수협으로부터.
음.
그 선수들은 다 받았더라고요.
음.
자, 그런데.
<laughs>
자.